당시 사문정은 중3이었고 말레이시아 페락주에 위치한 틀룩인탄에 살고 있었습니다. 틀룩인탄은 어촌 마을이며 기울어진 사탑으로 인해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그곳을 방문하곤 했었죠. 그러나 1992년 이 마을에서 일어난 사건은 말레이시아 전역에 충격을 주었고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에 아픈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문정의 부모님은 1974년 아들을 낳았고 2년 후 사랑스러운 딸 사문정을 낳았습니다. 사문정의 아버지는 그녀가 어렸을 때 국수 가게를 운영했고 이후 그는 페인트공으로 직업을 바꿨습니다. 사문정은 똑똑하고 아름다웠으며 어른들에게 항상 인사를 건네는 예의 바른 학생이었죠. 그러나 그녀가 9살이던 1985년 부모님은 이혼하게 되었고 이후 아버지 홀로 두 자녀를 키워야 했습니다. 사문정의 어머니는 수도로 떠났지만 가끔 딸과 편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1987년 사문정의 집에 우연히 화재가 발생했고 어쩔 수 없이 아버지는 자녀들을 데리고 약 3km 떨어진 곳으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사문정의 친구 대부분은 이전 살던 곳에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는 자전거를 타고 친구들을 만나러 이전 살았던 마을로 자주 놀러 갔었습니다. 그곳엔 아버지의 오랜 친구인 장진순이 살고 있었고 만약 딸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장진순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었죠. 장진순도 페인트공으로 사문정의 아버지와 자주 작업했으며 사문정은 장진순을 삼촌으로 여기기도 했었습니다. 사건 당일인 1992년 2월 27일 목요일, 사문정의 아버지는 친구 집에서 마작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경 사문정은 아버지에게 찾아가 자전거를 타고 놀 계획이라고 알렸죠. 아버지는 알겠다고 말했고 장진순의 집에 가서 복권을 받아오라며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사문정은 아버지가 선물한 자전거를 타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오후 6시경 아버지는 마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무슨 일인지 딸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문정은 평소 노는 걸 좋아하지만 저녁 식사 시간이면 항상 집에 들어왔었죠. 그리고 평소 사문정은 어머니를 대신해 저녁을 준비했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있어 사문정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보물 같은 존재였죠. 당시에는 휴대폰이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는 딸에게 연락할 방법이 없었고 주변을 둘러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오빠도 집 앞에 나와 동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여기저기 딸을 찾다가 장진순의 집까지 가게 되었고 아버지는 장진순에게 혹시 딸의 행방을 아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사문정이 오후 2시 35분경 자전거를 타고 찾아왔고 복권을 받아간 뒤 그대로 떠났다고 답했죠. 그리고 장진순은 70을 넘은 자신의 아버지 상태가 좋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사문정의 아버지가 안을 들여다보니 정말로 그의 아버지는 몽롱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장진순은 사문정을 찾아주고 싶지만 아버지 때문에 집을 비울 수 없다고 말했죠. 결국 사문정의 아버지는 장진순과 그의 아버지가 걱정돼 죽 2인분을 산 후 아버지와 함께 먹으라며 죽 2인분을 건넸습니다. 오후 8시가 되어도 딸은 돌아오지 않았고 아버지는 오토바이로 동네를 돌며 사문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아버지는 사문정과 친한 친구들을 일일이 찾아갔지만 이날 사문정을 만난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다음 날 아침이 되어도 사문정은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실종 이틀 후인 2월 29일 이른 아침, 아버지는 딸을 찾지 못해 매우 불안해져 갔고 결국 절친인 장진순의 집을 다시 찾아가 아직 딸을 찾지 못했다며 딸을 찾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때 장진순은 이 소식을 듣고 전혀 놀라지 않은 모습이었고 그렇게 두 사람은 30분가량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들려오는 외침 때문에 두 사람의 대화가 끊겼습니다. 사람들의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누군가 강에서 시신이 발견됐다며 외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아버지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고 즉시 두 사람은 주저없이 멀지 않은 페락강으로 달려갔습니다. 강에 도착하자마자 장진순은 인파를 헤치고 시신이 발견된 해안으로 달려갑니다. 장진순은 잠시 시신을 바라보다가 뒤를 돌아본 후 사문정의 아버지에게 내가 착각한 게 아니라면 아마도 사문정일 것이라고 말했죠. 이어 떨리는 목소리로 아버지는 장진순에게 그 시신이 무슨 색 옷을 입었냐고 물었고 그러자 장진순은 청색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버지는 그대로 주저앉아 통곡하기 시작했죠. 조사 결과 그 시신은 사문정으로 밝혀졌고 그녀의 사인은 질식사로 밝혀졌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시신은 상반신이었고 하반신은 조금 전 약 500m 떨어진 지점에서 발견된 상태였습니다. 그날 오후 경찰은 용의자 2명을 특정하게 됩니다. 그중 한 명은 사문정의 남자친구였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사문정과 교제한 지 2주밖에 되지 않았고 그 2주 동안 2번밖에 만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종 당일에는 아예 만나지도 않았다며 단호하게 부인했죠. 그에겐 알리바이가 있었고 그는 다음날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바로 장진순이었죠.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잔인해서 해안 쪽을 쳐다보지도 못했는데 장진순은 전혀 개의치 않고 윗옷을 벗은 채 그대로 시신이 있는 해안으로 향했습니다. 또한 그는 경찰을 도와 인양 작업도 도왔습니다. 경찰은 당시 장진순이 아무 거리낌 없이 시신으로 향했고 또한 그의 상체에는 상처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를 용의자로 지목하게 되었죠. 경찰은 우선 장진순에게 몸에 난 상처의 원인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장진순은 집 앞을 쓸다가 대나무 가지에 긁힌 상처라고 답했습니다. 경찰은 장진순을 집으로 데려가 상처를 입힌 상황을 재현해 보라고 했지만 그는 제대로 재현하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경찰은 그의 집에서 사문정의 상처와 일치하는 흉기와 톱, 철사 등을 발견합니다. 또한 그의 나무 침대에 혈흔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진순의 집 근처에서 사문정의 자전거까지 발견됩니다. 이어 경찰은 사문정의 집을 찾아가 그녀의 방을 수색했는데 그녀의 소지품 중 편지가 발견됩니다. 놀랍게도 보낸 사람의 이름은 장진순이었습니다. 장진순은 사문정의 아버지보다 9살 어린 35살이었습니다. 장진순은 외아들이었고 그가 어린 시절 그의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습니다. 장진순은 어릴 때부터 외톨이였기 때문에 친구들이 거의 없었고 당연히 이성에게 인기도 없었습니다. 그는 술에 의존하며 살아가고 있었고 35살이 될 때까지 연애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죠. 또한 장진순은 목욕하고 있는 이웃들을 몰래 훔쳐봐 이웃들은 그와 어울리기를 꺼렸고 따라서 그의 평판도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문정의 아버지는 예외였습니다. 그는 장진순에게 페인트 칠하는 법뿐만 아니라 자전거 타는 법도 가르쳤습니다. 결국 장진순은 주말마다 사문정의 집을 방문했고 그녀의 아버지와 담소를 나누며 절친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사문정은 장진순을 삼촌으로 여겼었죠. 그러나 뜻밖에도 장진순은 조카 같은 사문정에게 매력을 느꼈고 사문정이 집에 없었을 때 몰래 두 번이나 러브레터를 넣어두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사문정은 친구에게 편지 받은 것을 고백하게 되었고 그때 그녀는 장진순이 그저 삼촌 같은 존재라고 말했었죠. 러브레터 사건 이후 사문정은 아버지와 장진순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까봐 차마 아버지에게 말하지 못했고 대신 장진순을 멀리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장진순의 이러한 고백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한 이웃은 경찰에게 장진순이 자신의 10대 조카에게 고백한 적이 있었다고 말했고 또 다른 10대 소녀도 장진순에게 고백받았지만 그 소녀는 단호하게 거절했었습니다. 사건 당일인 2월 27일 오후 장진순은 사문정이 복권을 찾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손을 쓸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와 둘이 살았던 장진순은 아버지가 걸림돌이었기 때문에 우선 아버지에게 환각제가 들어있는 물을 마시게 한 뒤 의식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사문정이 도착했을 때 그는 다시 한번 환각제가 들어있는 물 한 잔을 그녀에게 건네주며 그녀가 마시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잠시 후 사문정은 의식을 잃었고 그녀를 자신의 침실로 데려가 결국 몹쓸 짓을 하였죠. 이후 잠에서 깨어난 사문정은 자신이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울먹이며 장진순에게 고소하겠다고 말한 뒤 그의 집을 나오려 했습니다. 이때 장진순은 모든 게 탄로날까 두려워 결국 사문정이 도망가지 못하게 붙잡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격하게 다투기 시작했고 이때 장진순의 상반신에 긁힌 자국이 남게 되었죠. 사문정은 장진순에게 벗어나려고 점차 격하게 저항했고 화가 나고 두려웠던 장진순은 결국 그녀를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사문정이 숨을 거두자 당황한 장진순은 우선 그녀를 침대 밑에 숨겼습니다. 저녁 때 사문정의 아버지가 장진순의 집을 방문했을 때 절친이라고 믿었던 친구의 침대 밑에 자신의 딸이 있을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장진순의 아버지가 몽롱한 모습을 보였던 것은 아픈 것이 아니라 장진순이 건넨 물을 마시고 의식을 잃은 뒤 깨어나는 중이었죠. 그날 밤 11시경 장진순은 사문정을 침대 밑에서 끌어내 결국 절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강으로 향한 뒤 신체 부위를 던져버렸죠. 수많은 증거 앞에서 장진순은 순순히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1994년 6월 3일 1심에서 장진순은 사문정을 살해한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고 이후 이 사건은 고등법원으로 이첩되어 재판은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1995년 6월 26일 고등법원에서 장진순의 변호사는 장진순이 약물 중독자였고 사건 당시 그가 약물에 취해 이성을 잃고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장진순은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동안 교도소로 자신을 찾아온 자원봉사자들에게 사건 당시 약물을 사용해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장진순은 심신미약이 인정돼 그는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후 장진순은 형을 복역하는 동안 불교로 개종하고 매일 명상하며 채식주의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2004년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왔고 47세의 장진순은 12년을 복역한 뒤 모범수로 조기 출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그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장진순은 자유를 얻었지만 그러나 사문정의 아버지는 딸을 잃은 아픔을 단 한 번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현재까지 사문정의 아버지는 그 지역에 살고 있으며 자신이 딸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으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